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갖다 부시면 안 돼요?
아니요, 이거 완파 어차피 해봤자 보통 뭐 한 해요. 왜 오셨어요?
아까 되게 좋은 아이디어를 얻었거든요.
아이디어를 얻었다고요?
네.
어떤 아이디어?
건물 철거할 때요.
네.
폭탄 터뜨리나요?
아, 폭탄 터뜨리죠.
아, 폭탄 터뜨려요?
다이너마이트로.
그러다 어떻게 그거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이제 폭탄이 터져가지고 파편이 튀어가지고 차들도 다 망가지고 과거에 그런 식으로 철거를 했다는 유튜브 어디서 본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도 하나요?
폭탄을 요새는 안 터뜨리고 압쇄공법이라 그래서 흔히들 사람들이 포크레인이라고 부르는 그 장비에 끝에 이렇게 집게 모양으로 돼서 이게 찝는 걸로 씹으면서 다 부스레기로 만들면서 가는 거예요.
맨 밑에 줄을요?
맨 밑에부터 하면은 자빠져가지고 옆집까지 같이 치니까 위에서부터 해야죠.
그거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얼마 안 걸려요.
근데 영화나 뭐 드라마 보면은 막 그런 장면도 있잖아요. 추 달아가지고 이렇게 건물 벙벙 부시는 거. 그것도 쓰나요?
모르겠어요. 일단 저희 현장에서 써본 적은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 어쨌든 폭탄이나 뭐 이런 건 없는 거네요.
아니, 우리나라도 있죠. 있는데 이런 데서 쓰질 않아요.
어디서 써요?
나도 본 적은 없어. 근데 터널 같은 거 뚫을 때랑 그 토목 쪽에서 주로 사용한다고 알고 있는데 수업 시간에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건설 쪽으로 좀 돌아가서 철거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일단은 우리 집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에 수도 계량기가 있을 거라고요. 전기 계량기도 있고 어딘가에는 또 가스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전기, 수도, 가스를 각각 전문가들이 철거를 하고 계량기를 한국전력, 수도사업소, 가스사업소에 계량기를 반납을 해요. 근데 이때 전기 계량기 하나하고 수도 계량기 하나는 반납을 하지 않고 저희가 철거할 때도 전기를 써야 되고 공사하면서 계속 전기를 써야 되니까 임시전기를 이제 설치해 가지고 전기를 쓸 수 있게 만들어주고 수도도 계량기 하나씩 남기고 나서 다 반납을 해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거는 집들이 이렇게 창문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창문은 창문대로 뜯고 몰딩 같은 거는 몰딩 같은 거대로 뜯어서 각각 다 분리수거를 사람이 수작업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쓰레기차에다가 끼리끼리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버린 다음에 장비가 와서 씹어 먹어요. 이렇게 압쇄공법이라 그래서 지붕부터 해가지고 계속 벽이랑 다 이렇게 씹어가지고 부스레기를 내서, 부스레기를 낼 때 나오는 또 철근들이 있잖아요. 철근 또 돌돌 말아서 그때 집게차가 와서 찝어가죠.
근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갖다 부시면 안 돼요?
아니에요. 이거 완파 어차피 해봤자 보통 뭐 한 2, 3일이면 해요.
오래 걸리잖아요. 하루면 부실 것 같은데 그냥.
부실 수는 있는데 민원도 많고 주변에 진동이랑 소음이랑 크기 때문에.
소음은 그렇다 치는데 막 진동도 느껴지고.
근데 또 건물 안에 철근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때린다고 해서 안 나가요. 철근이랑 콘크리트랑 맞붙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붙어 있으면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씹어가지고 가루를 내서 콘크리트는 콘크리트대로 버리는 거고.
네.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공사 단계고 서류적으로도 좀 있나요?
서류적으로는 이제 철거를 하려고 이제 신고를 하기 전에 철거 회사에서 철거 계획서하고 필요한 서류들이 있어요. 그거를 철거 7일 전에 신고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서류를 제출하면은 아, 이 계획이 타당한지 검토를 해서 승인합니다 하면은 이제 철거를 시작하는 거죠. 끝나고 나면은 폐기물 처리 확인서를 가지고 건물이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구청의 건축물 대장과 등기소의 등기 등본상에 건물을 없애주셔야 돼요. 말소를 하는 거죠. 그 작업을 하지 않으면 네이버 지도를 봐도 우리 집이 계속 살아있어요. 근데 최근에는 대출 문제 때문에 철거를 먼저 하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 매매하는 조건에 철거를 포함시키는 경우도 있고, 철거가 돼서 대장상에 건물이 없어야 대출을 검토를 해주는 은행들이 많거든요, 요새는.
근데 철거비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 어쨌든 창틀 떼고 몰딩 떼고 이거 결국에는 사람 들어가는 그 돈이잖아요. 뭐 또 조금 더 저렴한 방법이 아예 없어요. 난 건물 너무 빨리 짓고 싶다. 하루라도 땡기고 싶다.
여기서 더 땡길 것도 없어요. 작은 건물 같은 경우에는 하루면 내부 철거하고 그 다음날 바로 완파하고 그 다음날 폐기물 나가면 뭐 끝나가지고 거기서 더 어떻게 땡기는지.
폭탄 설치하는 게 외국은 실제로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철거가 크게 발파식하고 기계식이 있는데, 이 압쇄공법 이게 기계식이고, 저희 현장 같은 경우에는 주로 다 도심이기 때문에 막 폭파시키면서 철거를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2차 피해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 어떻게 하냐면 집이 이렇게 있잖아요. 조그마한 포크레인을 위로 올려요. 5층 이상 되는 건물이면 보통 장비를 올린단 말이에요. 얘가 철거를 하면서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폭파시켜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폭파시키는 거는 솔직히 저는 본 적도 없고 이런 도심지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좀 지방 같은 데에서는 좀 할 수 있겠네요.
네, 지방이나 도심 외곽에서는 할 수가 있는데 저도 뭐 실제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해체 계획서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어느 장비를 올려가지고 여기다가 무너지지 않게 동바리는 얼마나 간격으로 몇 개를 받칠 거고 막 그런 계획서들이 있어요. 그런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 허가를 받고 진행을 하는 거죠. 오늘은 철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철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해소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